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 소띠분들, 가정의 가장 역할 하시는 분들이 많죠. 남들에게 의지하기보다는 리더의 성향으로 문제의 해결을 나서서 해결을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요. 속내도 잘 드러내지 않으신 분들이죠. 집념도 강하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하고자 하는 일에는 몰두해서 파고드는 분들이 많고 가만히 있는 분들이 또 아니십니다. 굉장히 현실적이라 주변 분들에게 상담과 조언 또 그런 도움의 역할도 주기도 합니다. 삶에 애살이 많으신 분들이 천구백칠십삼 년 소띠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분들이 마흔일곱 살, 마흔여덟 살 때부터 주변에서 자꾸 시끄러운 일들이 있으시면서 자꾸 주변에서 꼬이는 일들이 있으시, 있으시기 시작하셨을 거예요. 인간관계가 꼬이거나 직장에서 뭔가 이동이 있거나 직장에 뭔가 내가 직장 돈을 벌어야 되는데 밥그릇을 잃는다거나 또 직장에서 승진이 있어야 되는데 승진이, 승진해서 밀리거나 성과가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좋지 못한 결과에 속상하셨던 것들도 있으셨을 거고요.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전문직 종사하시는 분들이 현상 유지만 하셨다고 해도 다행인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뭔가 다시 다 내려놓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내 머리 위에 먹구름이 좀 막 가득 꼈다? 그런, 그런 해였다? 가장 힘든 해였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먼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야기해드린다면 자식들과의 트러블, 내 가장 주변 사람, 가장 가까이 있는 주변 사람들과의 트러블, 예, 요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해서 가정의 화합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을사년 한 해는 회복의 탄력이 붙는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낚시 해보셨나요? 물고기들이 내가 던진 미끼에 관심이 많은 그런 해입니다. 입질로 재미만 보실 분들이 아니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는 황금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그런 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잃어왔던 금전, 그리고 문서, 인간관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웃는 날이 많으니까 활짝 웃으며 즐거운 한 해를 잘 꾸려나가시길 바랍니다.